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관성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관성은 나를 극하는 것으로서 이 편관과 정관으로 나눠지게 됩니다. 이걸 통틀어서 우리는 관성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. 혹시 모를 왕초보 분들을 위해 이 관성을 설명해 드리면, 내가 나무인 이 초록색이 나무일 때에는 이 금이 관성에 해당이 되고, 내가 빨간색인 이 불일 때에는 검정색인 수가 관성에 해당이 됩니다. 또 내가 이 노란색인 토일 때에는 이 초록색인 목이 관성에 해당이 되겠고, 내가 이 하얀색인 금일 때에는 이 빨간색인 화가 관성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이 검정색인 수일 때에는 이 노란색인 화가 관성이 돼서 나를 극하는 게 그 관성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노란색이 뭐고 빨간색이 뭐고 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인 재성 영상에서 보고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관성이 뭐냐? 이 관성이 뭐냐 대체 하실 텐데, 사주에 이 관성이 있을 때에는 권력적이고 힘지향적이고 또 지배적이고 명예지향적입니다. 비겁, 식상, 재성, 관성, 인성 이 5개 중에서 이 관성이 가장 아주 이 5개 중에 엄청나게 권력적이고 지배하려고 하고 힘이 있고 명예를 상징하는, 그런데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. 이 관성이 내 사주에 많으면 많을수록 무언가를 이제 지배하려고 하는, 이 지배받는 거는 거부하고 또 권력지향적의 이런 지도자, 이런 거를 더 추구합니다. 사주에 관성이 많다라는 거는 이제 월지를 포함해서 3, 4개 이상을 말씀드리는데, 왕초보 분들이 이 월지를 또 모르실까봐 설명을 해드리면, 만세력을 검색했을 때 연월, 일, 시 이렇게 있을 때 이 두 번째 칸이 이 밑에 있는 게 월지에 해당이 됩니다. 이 한마디로 이분들이 이제 이렇게 3, 4개 이상 있으시면 나의 말은 절대 거역할 수 있는 건 없다, 이렇게 돼버립니다. 이분들은 내가 이끌고 가야 하는 이 리더십, 이 리더십이 강하고 또 추진력. 추진력은 이분들을 따라올 수 없습니다. 어느 정도로 추진력이 강하면 이분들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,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슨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와 하면은 그냥 바로 거기서 딱 만들 수 있는 그런 추진력이 엄청 대단하시고요. 또 배짱. 이분들의 배짱은 그 아무도 누구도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엄청 강합니다. 또 이렇게 배짱이 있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도 잘 맺고 누가 힘 있는지 이렇게 잘 파악하는 능력도 뛰어나세요. 이분들에게는 이제 또 힘이 있는 자가 아주 중요한데, 남자 사주에 관성이 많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일단 이성에게, 여자에게 인기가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남자 사주에 관성이 이렇게 많다 보면 일단 카리스마가 있죠. 이 카리스마가 있고 또 여자를 리드해가는 그런 면이 있어서인데, 보통 여자들은 나를 리드해주고 카리스마 있고 이런 남성적인 남자를 좋아하지 여성적인 남자를 좋아하는 여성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반대로 여자 사주 이게 문제인데, 여자 사주에 관성이 많으신 분들, 이제 이분들이 문제입니다. 이제 이분들이 문제라기보다 이제 성격의 문제인데, 이 관성이 사주에 많으면 많을수록 좀 죄송한 얘기지만 남자한테 인기가 좀 적을 확률이 더 큽니다. 그 이유는 여자가 남자에게 이제 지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분들은 일단 기본이 지시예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이런 여성분들이 이제 막 상사로 계신다면 일단 밑에 있는 부하 남성분들은 엄청 힘이 드시겠죠. 이제 이분들은 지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관이 많은 사주의 여성분들은 내가 그러면 누구랑 결혼을 하냐 할 때에는 반대로 이제 인성이 사주에 많은 남자나 아니면 음팔통, 이런 분들이 이제 관성이 많은 여성분들을 좋아할 수 있으세요. 왜냐하면 이분들은 일단 성격이 약간 조금은 소극적이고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고 또 누군가 나를 이끌어줬으면 하고 또 내성적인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관성이 많은 여자가 이제 이분들을 잘 리드할 수 있어서 이분들과는 이제 사주의 궁합이나 구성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남녀 누구나 관성이 사주에 많으면 많을수록 일단 사람과 노는 걸 좋아합니다.
이 사람과 노는 걸 좋아하는데요. 또 관이 사주에 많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에 관성이 아주 많게 돼버리면 일단 남편하고 부딪힐 확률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. 왜냐하면 이 관이 많은 여성분들은 일단 내가 지배당하는 걸 용서할 수 없고 또 내 권위에 도전하는 거는 엄청 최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 여성분들의 남편이 예를 들어서 뭐 돈이 엄청 많거나 아니면 능력이나 권력이 엄청나다 할 경우에 이런 남자면은 이 여성분들은 이런 남자한테 성질을 덜 부리기도 합니다. 사주에 이 관이 많은 여자는 성공한 남자면 나이 차이가 기본 20살 이상 차이가 나도 나이 차이는 크게 신경 안 씁니다. 왜냐면 이분들은 성공이 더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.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 여자 관성이 많으신 분들이 뭐 부부 동반, 이 부부 동반이나 뭐 모임, 이런 바깥에서 나가서 활동을 할 때에는 내 남편에게 엄청 잘합니다. 왜냐면 내 남편이 어디 가서 처지거나 뭐 대접받지 못하는 이런 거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인데요. 내가 내 남편은 욕해도 절대 다른 사람이 내 남편은 욕하는 꼴을 못 보는 게 이 관성이 많은 여성분들의 특징입니다. 또 이분들은 권력을 얻을 수 있으면 모든 게 할 수 있는 게, 그냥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게 이 관성들인데, 내 사주에 관이 많은데도 이혼을 안 하고 잘 산다 하시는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일단 남편이 나보다 나이 차이가 한 10살, 15살, 20살, 정말 심하게는 30살, 그러니까 한두 살 차이가 아닌 엄청 엄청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서 뭐 돈이 많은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뭐 능력이나 권력이 엄청날 때에는 내가 충분히 이 남자랑 같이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게 아닌데도 이혼 안 하고 잘 산다. 그럴 때에는 나한테 충성을 하는, 엄청 충성을 하는 남자이거나 아니면 나보다는 좀 능력이 없는, 또 내 말을 잘 듣는 그런 남성분들과도 잘 살 수 있고요. 또 나한테 충성하고 또 이런 남자는 이혼을 안 하고 잘 살 수 있습니다. 또 남녀 통틀어서 이 관성이 많으신 분들은 이 조직 생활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.
웬만한 직장생활 하기 힘드시죠? 이분들은 좀 더 자유롭고 싶고 그 조직을 이끌어가고 지시하고 싶은 거지, 매일 정시간에 출근해서 정시간에 퇴근하고 또 상사의 말을 뭐 듣고 이런 일반 직장인과 같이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은 동업을 해도 내가 카운터에서 지시를 하고 싶어 하지 주방에 들어가서 주방장 역할을 하고 싶지 않으세요. 이분들은 그냥 이렇게 내가 지시를 하는 건 좋은데 내가 밑에 직원으로서는 절대 일을 못합니다. 그리고 또 내가 어렸을 때나 이 관성이 많은 아이를 키우고 계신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, 특히 중학교에서 이 고등학교로 넘어갈 때 얘긴데요. 반에서 1, 2등을 하거나 전교에서 1, 2등을 하는 공부 잘할 때 기준인데, 중학교에서 1, 2등하고 반에서 1, 2등을 하는데 성적보다 무리를 해서 고등학교에 진학을 할 경우에는 이도저도 안 되고 공부를 포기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등학교 진학에 있어서는 좀 성적보다는 무리해서 진학하는 것보다는 좀 한 단계 낮춰서 고등학교를 진학하는 것이 이 아이가 1, 2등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왜냐면은 이 관성이 많은 친구들은 내가 1, 2등을 해야지 직성이 풀립니다. 내가 당연히 1, 2등을 해야 되는데 고등학교 진학을 잘못해서 뭐 중간을 하거나 뭐 상위권도 못 들거나 아니면은 전교 1, 2등도 못하게 되면 이 친구들은 공부를 아예 손 놓아 버리기도 합니다. 분명 이 영상을 보시는 이 관성이 많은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중에 중학교 때 공부 잘했는데 고등학교 때 공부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쪽에 해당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또 공부를 잘하게 하고 싶으면 이 친구들은 반장, 정말 못해도 학급부장 이런 거라도 시켜줘야지 그 책임감에 공부를 하게 됩니다. 그렇게 이 친구들은 반장 시켜주면은 1등, 그냥 반장, 이 관성들은 반장시켜주면 1등 하는 게 관성입니다. 한마디로 대접받지 않는 건 삶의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또 백날 칭찬해봐야 소용이 없고, 이분들은 이 칭찬 말고 이 권력을 줘야 되는 것이죠. 이분들은 일단 나는 너를 믿는다. 너는 할 수 있어. 또 네가 최고야. 너가 알아서 해봐. 이 말이면 어떤 칭찬도 필요 없이 게임 끝입니다. 그만큼 적극적이고 자기 주도 능력도 확실히 존재하고 또 절대 지기 싫어하는 누구도 말릴 수 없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